안녕하세요. 삼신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삼랑진읍 검세리 촌집입니다. 삼랑진 아이씨 약 열 분 거리, 삼랑진역 약 다섯 분 거리이고 마을버스 정류장이 인근에 있는 위치입니다. 관리 잘 된 마당에는 텃밭 공간 충분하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없는 시골집이랍니다. 텃밭은 약 삼십 평 정도 되며 해가 잘 드는 곳이라 채소가 잘 자랍니다. 우리 집은 무허가 주택이지만 본채 약 십오 평, 아래채 약 팔 평 정도이고 본채 방 두 개, 아래채 방 한 개, 작은 거실, 주방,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 전체적으로 수리가 되어 있어 특별히 리모델링을 하지 않고 입주하셔도 좋은 집입니다. 남향이라 해도 잘 들어 세컨하우스로 주말만 오는 집인데도 참 따뜻합니다. 욕실에 세탁기 놓고 사용 중이며 욕실 천정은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마당까지 차가 들어오지는 못하지만 그래서 차 소리 안 나고 사생활 보호가 잘 되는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.